링구야, 너 뽑혔는데 씨케이 처음이라서 내가 사전 교육하러 왔어.
네. 아, 네.
챔프 다 있어? 올챔이야?
네. 네, 저 올챔이에요.
오케이, 올챔이고, 자, 씨케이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지금 픽창부터 시작할게. 링구님, 챔프 뭐 할 줄 아세요?
자야, 미스포츈, 징크스, 애쉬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너가 원딜이잖아.
네.
이제 너네 정글 줌바트라고 쳐. 아, 주, 줌바트가 아니라 중간대? 중간대구나, 너한테는. 야, 링구야, 라인 좀 먹을게. 했어. 그럼 너 어떻게 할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아, 네.
안 돼! 탈락!
아, 죄송해요.
탈락!
아, 아, 네, 드세요. 아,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글한테 모든 것을 양보할 거. 왜냐면 오늘은 철정글이랑 할 거거든, 우리가.
아, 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너네 미드가 나야? 야, 링구야, 나 bottom 좀 먹을게. 씨에스 좀 먹을게. 이러면 너 어떻게 할 거야?
얼마나요?
<laughs> 안 돼! 너네 서폿이 이제 애교용이야? 근데 그랩을 존나 이상한데. 아, 아, 쏘리. <laughs> 이러고, 이러고 또 존나 못해. 그럼 너 뭐라고 할 거야?
그랩을 아끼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좋아. 아니, 근데 링구가 마인드가 괜찮네. 링구야, 근데 몇 살이야?
네.
반말하고 있긴 한데.
언니 저 스무 살이에요.
어, 스무 살이야.
<laughs>
뭐 어제 태어났네, 우리 링구. <coughs> 아,
언니 나이 여쭤봐도 돼요?
<clears throat> 나 몇 살 같아?
언니 스물둘?
어, 아닌데.
언니 스물다섯?
헐, 정답이야. 링구, 링구야.
<laughs> 저번에 언니 게임 하시는 거 몰래 보고 배우려고 들어왔는데 매니저 입장 알림이 떠서 깜짝 놀라서 다시 나간 적 있어요.
<laughs> 지랄을 한다. 어. 매니저 주지 말까? 블랙 해줄까?
아니, 제가 로그아웃하고 볼게요.
<laughs>
지금 소리 켜놓고 가신 건가? 아, 이거 담담하느라 인베도 안 보고 뭐야.
링구야, 나 왔어.
아, 네, 언니 어서오세요. 아,
왜? 나 담배 피러 간 거 말했어?
어, 어, 아니요, 아니요.
링구야, 저번에 같이 피자며. 다음에 캐리해줄게. 안 되겠다. 이 판은 내가 개벌레 새끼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레인 누나가 뽑죠?
역시 안녕수야지.
우리 언니!
예?
와.
아니 아직 뽑은 거 아니죠?
역시 역시.
아직 뽑은, 아, 마, 맘대로 해.
저는 뭔가 경민이 형 느낌 옵니다.
오케이. 아, 나, 나 열받아서 안 가. 나 열받아서 안 가, 씨. 오케이.
야, 너 진짜
누구야?
저 단유입니다.
목소리 좋다. 아, 단녀 목소리 좋다.
아니, 원, 근데 솔직히 말하면, 소신
저 아니요,
아니요.
말하면 원딜 못할, 원딜 못할 목소리인데?
목소리 힐링이다.
링구 씨 목소리 좀.
안녕하세요.
<laughs> 레인, 도일, 수야, 링구, 교용이에요.
죄송해요. 네.
정화, 정화, 정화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좀 빡세긴 하거든. 오 대오 잘 싸워야 돼.
음. 어, 여기 잘.
살짝 빼면서.
모데가 다 데려갔어.
어. 오공 봐줄래? 오공?
아이고.
아, 돌풍. 조금 안 좋다.
여기
어, 공 있네.
네, 돌풍은 없어요.
봐줄 수 있나?
아이.
모데 살았어.
아, 아니.
까비.
아이고.
까비.
아이고.
얘네는 이제 레오나 모델 같은 걸로 앞라인 다 채워주니까 딜하기 너무 쉬워.
이기고 딱 블루 뜨면 너무 좋다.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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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언니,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싸대기, 싸대기.
<laughs> 그라가스 아래 무빙 친다?
빙고, 아, 텔 썼다. 서로 노텔.
아, 나 가는 중.
나도 가볼게.
그라가스 노플이야. 그라가스 노플이야. 봐줄 수 있나? 그라가스 노플이야.
나이스.
어,
나 매혹 오 초. 매혹 오 초. 삼 초.
어, 알리도 따라가요.
초. 거리 안 될 듯?
응, 나 가.
살짝. 된다, 된다.
아이고, 까비.
아, 너무 아쉽다.
까비.
아,
나 짝골 먹으면 팔렙 짝골 먹고 갈게. 킨드 미드 직선.
얘네 왔.
응? 얘 노플이야.
아, 나이스. 이런 거 한번 볼게.
네, 어, 배치기 빠졌다.
어, 킨드 top이야.
볼게, 볼게.
음.
어,
나도 미드 갈게.
오.
킨드 간다. 킨드 간다.
이거 보자.
킨드 간다.
매혹 삼 초, 오 초, 삼, 이, 일.
어, 괜찮아, 괜찮아. 레오나도 와. 괜찮아.
매혹 볼게.
내가 뭐 맞게.
어.
미포도 또 갔어요.
밑에, 밑에, 밑에 킨드 봐줘야 돼, 우리.
킨드, 킨드.
응.
음.
빼면서. 나 이거, 이거 살짝 볼게.
어.
이거 와봐.
나 볼게, 볼게, 볼게.
아이고, 이거, 이거.
끝인 듯.
긴거 노플, 긴거 노플. 앞에 거부터 봐봐. 나 공 삼
나
와, 와, 와.
초.
방어다, 방어, 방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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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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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거 볼게, 볼게, 볼게.
와, 와, 와,
어,
이거, 이거 노플이에요.
와, 와,
이거 노플, 노플, 노플.
와, 야, 장난 아닌데?
와우.
수야? 졸라 잘한다.
나 매혹 없어서 안 할게. 나 필이거든?
어,
어.
방금 거의
용 오십 초.
어, 용,
한 페이커 같았나?
야, 장난 아니다, 수야야.
<laughs>
장난 아니었어.
용 쪽 가자.
와.
졸라 잘한다. 계속 밀어?
이거 보자, 이거, 이거 와봐, 와봐.
하자, 하자. 레오나 와봐. 갈게, 갈게. 하이요.
어, 끝.
이거 미포 궁 조심 빨리는 거.
너무 빨리면 안 될 듯?
어, 나 너무 빨린 것 같긴 한데. 나 구출되나? 살짝 빼면서 잘해봐봐.
응.
인거 안 보인다. 앞에 거부터.
매혹, 매혹 단요 볼게. 단요, 단요 매혹.
아,
나이스. 나이스! 원장이 겁나 세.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어, 나이스.
수야야, 왜 이렇게 우리 느낌 미쳤는데? 뭐야?
그러니까 아리신, 아리신 뭐야, 아리신.
에이엘 나갈까? 응.
나이스.
야호.
제발 살려줘요.
그래, 내 아니.
어, 칸이 미드 한타 보고 극찬하고 갔다고? 허허허.
별거 아니야.
솔라리가 나오려나?
저녁 갑주.
노티고.
오.
와드 박아봐, 와드.
풀평, 풀평.
풀평 Q.
큐.
Q.
놔줘, 놔줘. 내가 먹게. 나이스.
어, 잠깐만,
음,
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집 찍어.
까비.
어.
그 짜야한테는 그 같이.
나 top 싸워볼게. 얘 궁 없어서.
어. 얘는
이거 니달리, 니달리 전령 갖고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싸움각 봐도 된다. 어.
나 집 갔다 탈탁해.
보여주지 마봐, 맵에서. 위로 올라와.
네.
너네 쪽으로 쪼인다. 천천히 해보자, 이거.
어, 니달리 여기 있다, 니달리 여기 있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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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리산만 온다. 살짝 빼면서.
그웬 안 보여.
어.
그웬 mid?
자야 노궁이거든? 자야 볼게, 자야 볼게, 자야 볼게.
어.
어, 나이스.
니달리 보자, 그냥. 안 되나? 어, 나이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Nice!
그냥 쭉 빼, 쭉 빼. 그애 논다, 빼야 돼.
나이스.
아.
아, 텔 타볼게, bottom에 일단.
아니,
어.
확인했어?
됐어, 됐어.
빼면서 천천히 상대 들어오면 해봐.
나는 괜찮거든?
어.
난 E 있어. 할래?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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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레넥 못 온다.
응. W 있어, 나. 잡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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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핑만.
야, 나 뒤로, 나 뒤로 살짝 돌게. 잠깐만.
어, 천천히 창 피하고.
네.
어.
음,
우리 리산 위치 좋다.
나 살짝 봐봐, 살짝 봐봐.
어, 사-, 아무나 끌어볼래?
어, 살짝 봐봐.
네. 우리 뒤에 뭐 있어요?
자야 볼게. 자야 볼게, 자야 볼게.
어.
네, 가는 중.
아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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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존냐 가서 그냥 핑퐁 하자.
오케이.
아니면 그 망각이고 하나 가도 괜찮을 듯? 니달리 그엔 레넥톤이랑.
응, 얘네 다 온다. 얘
여기,
상대 수야 너 쭉
나도거든?
여기 뒤에, 뒤에 다
노린다. 어, 빼.
나 일단 쭉 빼볼게, 쭉 빼볼게.
붙어요. 저,
바텀 타워 밀자 우리는.
음.
네. 어, 그 뒤에 갈, 가볼게요.
이 가줄게.
끝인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뺐어.
타워만 지켜.
하지마, 하지마. 빼, 빼, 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엔 튀어나오면 테리긴 하자. 싸움으로 보면 좋아. 그랩 시도해봐 이런 거 봐.
나 용 쳤어.
각 나오면.
용 쳤어.
끌었다, 끌었다.
야, 우리 싸움 봐. 싸움 봐줘.
어.
응. 여기, 여기, 자야, 자야. 자야, 노플.
어, 얘 테랐다.
뒤에, 뒤, 뒤, 뒤텔, 뒤텔, 뒤텔.
응.
음, 내가 그인 데려갈게.
아.
네.
나 레넥 데려갔어.
나, 나, 나
아, 수야 우리 피
레넥 여기서
개딸피야.
없다.
나 개딸피야.
잡을게.
아, 천천히 노틸 앞으로 가면서 봐줘.
자야도 근데 개딸피거든? 나 궁 십 초. 나 궁 십 초 있다부터 할게.
어.
잡았어.
브랜 끌었어.
아, 씨, 죄송. 아, 궁 일, 궁 일 초인데.
나이스. 잘했어.
얘 잡, 어.
레오나 노플 잡자. 무잡, 무잡.
음.
잡고 우리 바론 되려나?
바론, 바론, 바론 가자.
치가 훨씬 잘하네.
우리 없다.
볼게.
아,
어.
야, 구수야, 격전 범인 찾았다.
그니까, 진짜.
아니 아직 이긴 거 아니야. 집중해봐.
네.
레넥 데려갈게.
이거, 그래?
나 없다.
찌리찌리.
이겼어?
찌리찌리.
나이스. 된 거 같아. 끝내자.
나이스.
나이스.
아니 바티 형이랑 나한테 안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뭐야?
아니 수야야 우리 한 뭐야? 너무 좋은데?
뭐야?
이거 정글 차이야. 정글 바꾸자.
어, 정글 바꾸재.
정글 바꿔서?
아니, 정글 잘못 아니야, 솔직히. 아, 근데 미드가 진짜 너무 잘 받아줬어, 솔직히.
아니 근데 내가 느끼는 게 뭔지 알아?
인정?
아야 근데 느끼는 게 뭔지 알아?
어?
그냥 밴 픽이 존나 어렵다니까 이경민이랑은. 미드가 씨발 왕귀챔만 되니까 이게 답대가리가 없어. 아 나 절대 안 져 진짜로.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구조가.
인정받고 인정입니다.
와, 정글 잘!
나이스. 저기.
어 애교형은 뒤에 빠져서 질까봐 웨이브 안 보여주고. 나 빼야 돼.
응?
나 풀
나
풀 써야 될 수도 있어.
있어서 괜찮아.
나이스, 잘 피했다.
나이스, 잘 빠졌다.
징크스 궁 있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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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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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쉔 노궁? 얘 노플이야.
예비요.
이 게이득 아니야 이거 근데?
어, 미안. 너가 먹는 게 낫다, 오히려.
응응.
인정.
또 떠가지고 꼬였어?
말이 안 되는 이득이야, 이거는.
그니까.
그래, 잘했다. 보자, 이거 미드 보자, 미드 보자, 미드 보자.
아, 미드 보자, 미드 보자. 노틸 없다, 우리 노틸 없다.
어, 여기 오공? 뒤에 오공?
이렇게 다들 멀리 계신지.
잡아줘.
코르키 미아야.
그렇지. 뒤에 천천히 다시 자리 잡아.
응.
이거 믿고 계속 신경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써줘. 어, good.
응.
정글이 게임을 못한다고. 첼정글 힘이 안 나온다고.
아, 울지 말고 얘기해.
그렇게 반피다.
어?
와!
나이스!
미안해, 박았어. <laughs> 너무 예뻐서 박았어.
응.
미안.
너무 잘 봐.
나 터졌어.
어.
이겼어, 근데.
어.
나이스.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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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굿이다.
와 개새끼야. 내가 아니 다 아니 내가 세 번째 판 때 내가 너보고 리신 일, 이, 삼에
정글이면은 인정인데.
저희
뽑으라 했지.
제가 볶아 먹었어요. 미안합니다. 다시는 이경민과 안 하겠습니다.
잘했어.
실력 올려서 도전장 내미세요.
어.
김민교 나와!
지랄을 하고 있네.